아, 위너와의 저녁 식사 얼마면 가능한가요?
어, 어느 분 한 분 한 분씩 좀 한번 들어볼까요? 개인적으로 그냥 의견을. 위너와의 저녁 식사. 우리 민호 씨부터.
저는 뭐 원하신다면 제가 사죠.
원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원하시는데요?
다, 다 원하시잖아요.
자, 오늘 저녁은 미노몰이 사는 돈가스 김밥으로 해서 여러분들 한 분씩 한 분씩 대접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원하시잖아요. 지금 원하고 계시잖아요.
아, 원하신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어, 원하신다는데?
원하신대요. 아, 그럼 바로 콜이죠. 저도 콜이고.
저도 괜찮아요. 저도 좋아요.
네, 원하시는데, 모두가
원하세요?
네.
원하시는데.
아니, 아니 뭐 그럼요.
아, 괜찮으시죠? 민호 씨, 오늘 저녁 식사 지금 시간 딱.
여러분 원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어, 둘이 슬쩍 넘어가나요?
아, 형 이렇게 이렇게
아, 뭐, 지가 산다, 지가 집으로 말해놓고 뭘.
너무 판을 크게 벌려요.
어, 갑자기 나와서 지가 지 입으로. 야, 오래간만에 듣는 표현이네요. 야, 팬미팅에서 잘 안 나오는 표현인데 지가 지 입으로가.
죄송합니다.
오늘 한번 한 끼 딱 싸드리고, 아까 지갑 들고 간 거 봤어요.
멋있다. 지금 좀 해주세요, 지금.
네.
미리, 미리 준비를 한 거죠.
삼백 명이래요, 삼백 명.
삼백 명이요?
삼백 명.
네. 돈가스 삼백 개.
아, 근데 제가 원하시면 산다 그랬지 누가 원하면 뭘 산다고 얘기
네.
그 원성이 자자합니다. 괜찮아요?
무엇을 산다고 얘기를 안 했잖아요.
아, 진짜 이런 기회를 날리나요?
자, 그러면, 그럼, 자,
저, 저라도 사고 싶네요, 진짜로. 저, 제가 살게요, 진짜로.
그래요. 그래요.
와. 전 이런 기회가 있으면 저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아, 진짜 멋없게 진짜.
제가 오늘 삼백 분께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어, 진짜요?
아직 메뉴는 안 골랐는데요, 아직. <laughs> 메뉴 한번 상의해서 또 엘에스 세트로 한번 또, 네.
나갈 때 뭐 십 원 주고. 네. 어.
아, 먹을 거.
아, 진짜로? 아, 우리 엘레쎄에서 음식 나오나요? 저희가 의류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네. 돈가스 김밥 삼백 주 조사주세요. 네. 햄버거 드실 분. 햄버거가 무난할 것 같아요, 그죠?
어, 진짜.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지금 질문 하나 했는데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또 식사 시간대거든요. 저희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 지금 민호 씨는 그 뒤로 계속 지금 질문지만 보고 있어요, 민호 씨.
네. 햄버거 그 무슨 무슨 세트로 해서 삼백 개 주문할게요.
자, 아, 저, 저기서 오케이, 오케이 사인 났고요.
네, 알았어요.
예, 그럼, 아, 결, 결제는, 결제는 승훈이 형이 하는 걸로.
아, 진짜요?
예. 민호는 이미 기회를 놓쳤어요.
아, 승훈 씨 진짜로 사요?
내가 먹어야 돼.
이게 대한민국이야. 저는 여기 앉아도 되죠, 팬미팅.
네. 여기서 할게요. <laughs>
여기 뭐 가까운 고깃집 없나요? 단체 이렇게
아니 근데 웃긴 게 여러, 여러분들이 보이신지는 모르겠지만 당황해가지고 매니저들이 당황해가지고.
어, 지금 뒤에 매니저분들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 매니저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자, 햄버거 삼백, 삼백 인분.
아, 진짜 사요?
레알이에요, 레알.
아, 진짜 사요, 진짜.
돼요, 안 돼요? 마실 것도 당연히 같이 있어야죠.
세트, 세트.
네.
아, 세트로 진짜, 와. 아, 제가 진짜 팬미팅 사회 많이 봤는데 이런 팀 처음 봤어요.
아, 여기 삼백 인분 플러스해서 여기 또 스태프분들이랑 우리 형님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야, 저도 형님으로 부르면 안 됩니까? 야, 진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야, 야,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질문지 하나 뽑았거든요. 지금 햄버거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아, 우리 또 엘레쎄가 또 함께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어,
뭐 엘레쎄와 이너서클을 위해서라면 저희가 뭐 뭔들 못하겠습니다. 근데 이 말을 승훈이 형이 해야 되는데 자꾸 제가 하네요. <laughs> 어, 생색은 내가 내는 것 같지. 네, 네.
M, N분의 일로! 어, N분의, 승윤이 동참할래? M, N분의
n분의 일인가요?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민호 씨만.
N분의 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임마. 어? 됐어 임마. 자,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예, 다음 질문. 아, 일단 첫 번째 질문에서 저희가 일단 햄버거를 획득을 했고요.
네. 네.